오늘 말씀의 제목을 성탄의 의미라, 뭐 그리고 부제로 영광과 평화라, 그렇게 정하면 좋겠습니다. 지금 정부나 또 질병을 관리하는 본부에서는 이 성탄절과 연말 연시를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확산되는 아주 위험한 기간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탄절에 성도들만 교회 모여서 예수님의 나심을 찬송하고 조용하게 예배드린다면 물론 그것에 대해서도 걱정이 많겠죠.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그래서 우리가 모일 수 없는 환경이 되었습니다마는 교회 안에서만 이 성탄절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찬송하고 예배하는 것으로 끝난다면 그렇게 이 질병을 관리하는 본부나 정부가 긴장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이 성탄절은 성탄절이라는 말보다는 뭐 영어로 크리스마스라는 말로 더 유행을 하고, 이 크리스마스 뜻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대부분의 사람들, 많은 사람들, 우리 사회에서도 약 육십, 칠십 퍼센트 넘는 그런 많은 사람들이 교회 밖에서 성탄절은 예수님의 오심을 감사하는 절기인데 예수님과 전혀 관계없이 교회 밖에서 파티를 열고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뭐 그냥 즐거움을 나누는 그런 시간, 들떠있는 그런 파티로 생각을 하니 정부 당국도 긴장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또 이 성탄절이 언제부터인가 상품화되어서 대목을 보려고 하는 그런 일들, 일들도 지금까지 있어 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이 성탄의 의미가 무엇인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의미가 무엇인지 그 의미를, 그 본질을 다시 한번 우리가 찾아보고 본질을 벗어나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 기쁜 성탄의 의미는 무엇인가? 첫째는 구약의 모든 예언, 예언 속에 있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어요.
성경을 구약과 신약으로 나누죠. 어떤 분들은 구약을 한약이라고 그러고 신약은 그냥 우리가 먹는 신약 그렇게도 말을 하는데, 뭐 저는 그렇게 틀렸다고 보진 않습니다. 사람이 육신이 병이 들면 약을 먹어야 되는데 한약도 먹고 신약도 먹지요. 우리 영혼이 건강하기 위해서 영혼이 또 병들기, 병들어 있으면 약을 먹어야 되는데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돼요. 그래서 구약과 신약, 뭐 한문의 의미는 다르지만, 자, 어쨌든 이 구약은 옛 약속이란 말입니다. 한약이 아니라 옛 약속이에요. 신약은 새로운 약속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성경 말씀은. 그러면 구약은 옛날 약속은 무엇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메시아를 보내주신다는 약속이죠. 그 약속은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나오죠. 어, 범죄하고 타락한 죄인 아브라함과, 어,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께서 어, 찾아가십니다. 찾아가셔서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러자 제가 벌거벗었으므로 숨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에 원시복음이 나오죠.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니까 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만들어 입었습니다. 무화과 나뭇잎으로 치마를 만들었어요. 참 재주도 좋죠. 글쎄 뭐 그 당시에는 바늘도 없고 실도 없었을 텐데 어, 무화과 나무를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해서 어, 치마를 만들었어요. 자, 시간이 지나면은 나무 잎이 말라버리죠. 그러면은 자기들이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하여 치마를 만들어 입었는데 어디에 앉았다가 일어나면은 어, 어떻게 될까요? 나뭇잎이 다 부서지고 시간이 지나면은 다 말라버리기 때문에 아무런 효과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고 어, 가죽옷을 지어서 입히셨다. 그렇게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원시복음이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하나님이 가죽옷을 어떻게 만드셨을까? 가죽옷 나와라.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뭐 가죽옷 하나 말씀으로 못 만드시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의 자세한 내용은 나오지 않지만 성경학자들이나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아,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보시는 가운데 양을, 양을, 어린 양을 잡아서 그 가죽으로 두 사람의 옷을 지어서 입히셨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미 에덴 동산에서부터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범죄한 이후에 범죄한 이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어린 양을 희생시킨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그 어린 양이 누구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해방되는 전날 밤, 마지막 밤을 보내면서 죽음의 그림자가 온 애굽 땅을 뒤덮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가족 숫자에 따라서 양을 준비하라. 그리고 그 양을 죽여서 피를 문설주와 문인방에 바르라. 허리에 띠를 띠고 그렇게 무교병을 먹으면서 애굽을 떠나기 전날 죽음의 그림자가 덮였을 때에 장자가 죽는 그런 큰 재앙에서 구원받는 유일한 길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어린 양들을 죽여서 피를 문설주의 문인방에 바름으로 그 피를 보고 죽음의 그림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넘어간 거예요. 모든 애굽 사람들의 가정의 장자와 가축의 초태생이 다 죽임을 당했지만 어린 양의 피가 발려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정은 죽음이 머물지 않았던 것이죠. 거기에 나오는 어린 양, 수많은 어린 양들이 이스라엘의 가정의 장자를 죽음에서 지켜주기 위해서 희생을 당한 것이죠. 그 이후에도 성경 곳곳에 구약 전체적으로 보아도 여러 곳에 어린 양, 희생당하는 어린 양, 또 하나님이 보내주실 메시아 여호와의 종, 이 땅에 와서 고난당하는 여호와의 종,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 인류를 구원하는 그런 메시아에 대한 예언들이 성경 곳곳에 있습니다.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징조로 주셨어요. 징조, 표적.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면 그것이 바로 표적이다, 징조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표적이라는 것이죠. 그 예언 이후에 칠백 년이 지나서 예수님께서 동정녀 마리아, 처녀 마리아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되어 이 땅에 태어나신 것입니다.
구약의 그 많은 예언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의 종을 이 땅에 보내시고 메시아를 보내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겠다는 그 많은 약속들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심으로 성취가 된 것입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에도 보면은 베들레헴은 작은 성이지만 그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태어날 것을 예고했습니다. 그 예언의 말씀은 오늘 본문 앞쪽에서 성취가 되었죠. 요셉은 로마 황제 아구스도, 우리 성경에는 아구스도라고 하는데 아우구스투스를 말합니다. 그 황제가 호적을 하라는 명령을 내렸고, 요셉은 자기와 약혼 관계에 있었던 마리아, 그와 함께 호적을 하러 올라갔죠. 약혼 상태에 있었지만 그를 데려왔죠. 데려와서 그러나 예수님을 낳기까지 동침하지는 아니했다. 부부관계를 가지지 않았다. 그렇게 마태복음은 설명을 합니다. 자, 이 요셉은 자기 아내 마리아를 데리고 호적하러 나사렛에서부터 베들레헴, 자기 조상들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간 거예요. 자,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 시간적으로 딱딱 맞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활 가운데서도 그런 체험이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일정, 그것을 보면은 시간적으로도 정확하고 또 산수 수학적으로도 정확한 그런 경우들이 얼마든지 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만약에 로마 황제의 명령이었고 호적을 하지 않아도 되었다면 요셉이 마리아를 데리고 호적하러 일부러 베들레헴까지 갈 이유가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로마 황제의 마음까지 움직여서 호적을 하라는 명령을 내렸고, 요셉은 마리아와 함께 호적을 하기 위하여 베들레헴을 찾아간 것이고, 바로 베들레헴에 찾아가서 거기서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을 낳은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에 대한, 예수님이 어떻게 어디에서 태어나실 것인가, 그 모든 선지자들의 예언이 그대로 다 성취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여러분 거짓말이 뭡니까? 어떤 사실을 왜곡하는 것도 거짓말이지만 말만 해놓고 고의적으로 지키지 않는 것도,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도 거짓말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한 번도 말씀하신 것을 이루지 않은 일이 없습니다. 단 한 번 성경에 있다면 니느웨 성을 사십 일 후에 멸망시키겠다. 그렇게 요나가 가서 외쳤는데 사십 일이 지났는데 그 성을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걸 가지고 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지 않았느냐? 하나님 거짓말 하신 거 아니냐? 누가 그렇게 이 일을 제기할 수 있겠습니까? 멸망코자 했던 하나님의 계획을 그들의 회개하는 모습을 보시고 죽일 자를 살려줬는데 말씀대로 안 했다고 이 일을 제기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제 신약은 무엇입니까? 새로운 약속은 무엇입니까? 구약의 예언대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죄 없는 몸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죽었을 뿐 아니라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생과 부활의 천국의 소망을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 있을 곳을 예비하면 너희를 데리러 오리라. 요한계시록 맨 마지막 부분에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이것이 마지막 약속이요 새로운 약속입니다. 구약의 그 많은 선지자들이 외친 예언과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 장차 어느 언제인지 모르지만 도적같이 오실, 오실 예수님, 정말 많은 사람들이 태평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말에 순종하지 않고 계속하여 죄악의 길을 걸어가던, 걸어가는 그 어떤 미래의 어느 날 예수님께서 반드시 오심으로 새로운 약속도 성취하실 하나님을 믿고 그날을 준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성탄의 의미는 온 백성에게 임할 큰 기쁨의 소식이요 좋은 소식임을 오늘 본문의 천사가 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 백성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세계 모든 민족, 세계 모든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자기의 백성 삼으시고 그의 후손들을 택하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너는 복의 근원이라.
그 말은 복의 근원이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라는 것이고, 그의 후손들이 바다의 모래처럼 많아지면 그들 역시 열방을 향하여 온 세계를 향하여 하나님을 전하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땅에 오시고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를 통하여 복음이 여러 나라 민족에게 전파됨으로 이스라엘이 감당하지 못한 그 사명을 오늘 현 이 시대의 성도들이 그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온 백성, 온 인류를 위하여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될 것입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이 소식은 큰 기쁨의 소식이에요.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은 어떤 소식이었습니까? 각자마다 다르겠습니다마는 모든 인류가 가장 크게 기뻐해야 될 소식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어 대속을, 구원을 완성시켰다는 이 소식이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이 되어야 합니다. 또 가장 좋은 소식, 굿뉴스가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 가장 좋은 소식이 되므로 이 기쁘고 좋은 소식을 우리도 힘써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성탄의 의미는 구주께서 태어나셨다. 그리스도 혹은 메시아가 태어나셨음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 천사가 전한 말씀 십일 절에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구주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우리의 주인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리스도는 구약의 말로는 메시아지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란 뜻입니다. 구약의 기름 부음을 받은 직분은 세 가지였습니다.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였습니다. 왕은, 진정한 왕은 국민들을 위하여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되고, 자기가 목숨을 걸고라도 국민들의 생명을 지키는 자가 진정한 왕이죠. 그래서 옛날에 왕들은 전쟁을 할 때에 가장 앞장서서 말을 타고 칼을 휘두르며 생명을 내걸고 왕들이 전쟁에 나가지 않았습니까?
또 제사장은 누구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 죄인들을 대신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제물을 바치고 예배하는 자가 제사장인데 예수님은 대제사장이에요. 이 세상의 모든 제사장과 대제사장들은 다 죄인, 죄인들이에요. 원죄가 있고 자범죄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죄인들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총으로 제사장과 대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원죄가 없으시고 예수님 스스로 지은 죄도 없기에 우리의 완전한 대제사장이 되셨고 또 다른 제물이 아니라 양과 염소가 아니라 자신의 죄 없는 거룩한 몸을 직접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치셨기에 진정한 대제사장이시죠. 그리고 예수님은 선지자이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고 구약과 신약의 구약의 모든 말씀들을 우리에게 해석해 주셨고 또 신약에 기록된 말씀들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가장 완전한 선지자로서 하나님에 대하여 가르쳐 주고 계시고 천국에 대하여 이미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땅의 구주로서 그리스도로 이 땅에 태어나셨고 그리고 예수라는 이름 자체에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구원하는 주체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그 여호와가 누구를 어디에서 구원하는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신다. 그런 뜻이 바로 예수라는 이름 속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이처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우리의 구주로 이 땅에 오심을 의미합니다. 네 번째로 성탄의 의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후로 인간들은 점점 하나님에게서 멀어졌습니다. 바벨탑을 쌓고 우리가 흩어지는 것을 면하자 하나님께서 노아의 시대에 홍수로 모든 것을 쓸어버리고 방주에 들어있던 노아의 가족들을 통하여 새로운 나라를, 죄 없는 그런 나라를 건설하기를 원하셨지만 노아 이후의 후손들도 시간이 흐를수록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피조물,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왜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들어 놓으시고 심히 좋아하셨습니다. 다른 모든 만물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이후에는 심히 좋으셨더라. 가장 기뻐하시고 좋아하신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피조물인 인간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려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리는 것이 창조된 목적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사람들은 점점 하나님에게서 멀어졌습니다. 예수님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당하심으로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영원히 살리라는 그 말씀이 성취가 된 것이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으로 인하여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찬송하고 하나님께 경배할 때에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의 삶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것이 예배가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하루속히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영광스러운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그것이 회복되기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가정에서나 어디에서나 있는 자리에서 여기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내 예배를 받아주신다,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예배뿐 아니라 우리의 생활 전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죠. 사도 바울처럼 먹든지 마시든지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성탄의 의미는 사람들에게 평화이죠. 십사 절 마지막에 보니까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다른 성경 번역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에게 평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주일학교 때 부르던 그런 성탄 찬송이 있죠. 탄일종이 땡땡땡 멀리 멀리 울린다. 탄일종이 땡땡땡. 우리 교회도 제가 잘은 모르지만은 아마 한 삼십 년 전까지는 종을 쳤죠. 종. 이제 이 우리 종, 종을 앞에 이제 건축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어, 종만 떼가지고 이제 우리가 지하실에 <laughs> 보관을 하고 있는데, 예, 탄일종이 땡땡땡. 그 종소리가 울려 퍼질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성탄의 그 종이 무슨 의미인지 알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정말 우리 마음에 그 종소리가 주는 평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 않는 자들은 그런 성탄의 종소리가 울려 퍼져도 성탄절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교회 밖에서 자기들의 쾌락과 즐거움을 추구하며 자기들이 모여서 파티를 하며 하나님 없는, 예수님 없는, 아기 예수님 없는 그런 기쁨과 즐거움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땅에 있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는 자들, 하나님께 은혜 받은 자들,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다는 이런 마음 가지고 살아가는 이 땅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진정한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오늘 정말 어떤 면으로 생각하면 참으로 애통하는, 애통스러운, 통곡하고 싶은 그런 성탄절을 맞이했지만, 그러나 성탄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는 독생자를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여 가장 낮아지시러 오신 예수님, 아기로 오신 그 예수님께 감사하시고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주시는 평화가 여러분과 여러분 온 가족들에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